Everybody!
1, 2,
Switch! Hello everybody! 저는 여러분을 도와드릴 호레이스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파티에 에브리바디 원, 투, 스위치를 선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럼 바로 Joy-Con으로 즐기고 싶은 파티를 오케이! 알겠습니다. 첫 번째 게임은 이것! 펌프로 풍선을 부풀리자! 더 크게 만든 팀의 승리입니다. 터뜨려버리면 패배입니다. 그럼 가보자! 에브리바디 원, 투, 스위치!
아슬아슬 벌룬! 풍선을 터지기 직전까지 부풀려 봅시다. 더 크게 만든 쪽이 승리입니다. 먼저 연습입니다. 펌프를 움직여 공기를 넣으세요. SL, SR 버튼을 양손으로 확실히 쥐세요. 네, 그럼 시작합니다. 라운드 1! 첫 번째 풍선은 이것! 이 크기보다 부풀리면 터져버립니다. 그럼 아슬아슬 벌룬 스타트! 왼쪽 팀의 승리입니다. 라운드 2! 이번에는 이것! 그럼 스타트!
오른쪽 팀의 승리입니다. 라운드 3. 이번에는 이것! 그럼 스타트! 오른쪽 팀의 승리입니다. 벌룬 배틀의 챔피언은 오른쪽 팀입니다. 박수!
상대팀의 수리검을 검으로 튕겨내라! 모든 수리검을 튕겨낼 수 있을까? 그럼 가보자! 에브리바디 원, 투, 스위치!
우선 연습이다. 왼쪽 사람은 수리검을 날려라. 수련에 참가하는 사람은 수리검 소리에 맞춰 검을 휘둘러라. 왼쪽 사람은 충분히 거리를 두고 상대를 노려라. 준비! 시작! 거기까지! 잘했다! 교대다! 시작! 거기까지! 훌륭한 실력이다! 교대다! 시작! 느려! 가짜 움직임에 현혹되지 마라! 오른쪽 사람 잘했다! 실로 좋은 눈을 가졌구나.
상대방을 엉덩이로 밀어 떨어뜨려라! 카운터를 노려봅시다! 그럼 가보자! 에브리바디 원, 투, 스위치!
그럼 간다. 라운드 1. Ready fight! 오! 오!
야! 흑! 예! 핫! 예! 강타! 예! 오! 에이! 하! 핫! 흑! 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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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O! 라운드 2! Ready fight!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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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타! 야! 야! 강타! 강타! 하! 하! 강타! 에이! 야! 에이! 강타! 강타! 야! 에이! 야! 강타! 에이! 강타! KO! Final round! Ready fight! 야! 야! 하! 야! 강타! 야! 강타! KO! 모두 승리한 엉덩이에게 박수!
그럼 가보자! 에브리바디 원, 투, 스위치!
단체 줄넘기! 줄넘기 대결! 자, 이번에는 몇 번 성공할 수 있을까? 먼저 뛸 쪽은 오른쪽 팀! 자, 일어나! 일단은 연습! 바닥이나 주변을 충분히 살피고 줄의 움직임을 보면서 뛰어. 이대로 실전으로 간다. 3, 2, 1, 시작! 좋아! 아쉽네. 그럼 교대! 다음은 왼쪽 팀! 일어나! 바닥이나 주변을 충분히 살피고 줄의 움직임을 보면서 뛰어. 계속해서 점프! 자, 실전 간다. 3, 2, 1, 시작! 아쉽네.
오른쪽 팀의 승리! 축하해!
자, 마지막 게임을 끝냈습니다. 결과는 이쪽입니다. 정답! 승자는 오른쪽 팀! 축하드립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끝까지 노력한 서로를 향해 박수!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어떠셨나요? 조금 쉴까요? 아직 할만해! 라고 하신다면 Joy-Con으로 즐기고 싶은 파티를 선택해주세요! 오케이!
퀴즈 파티! 여러분, 퀴즈 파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처음 오신 분들은 스피드 퀴즈! 지금부터 여러분들은 총 9문제의 퀴즈에 도전하게 됩니다. 먼저 O와 X 버튼을 눌러봅시다. 그럼 스피드 퀴즈 시작합니다. 우선 처음으로 상식 스피드 퀴즈 문제입니다. 지금부터 출제되는 문제가 맞는지 틀렸는지 최대한 빨리 답해주세요. 2초 이내에 답하면 스코어 보너스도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힘내세요! 첫 번째 문제. 식사할 때 이용하는 가구는 식탐. 두 번째 문제. 1 곱하기 1은 2.
아홉 번째 문제. 이게 마지막 문제입니다. 이 문제의 득점은 2배이니 마지막까지 힘내주세요. 9월의 다음 달은 11월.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드디어 최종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승자를 축하하며 모두 박수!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